아이디 나.
하나 초계피 절.
얘네 성타치 디스코드 채널에서 하는 애들이 랭팀이다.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야. <clears throat> 이거 수류탄을 들어야 되나? 섬광탄을 두 개를 버리고
성공 굳이 쓸 일 없어요 형 부족해서 무조건.
메인도로 진행한다. 아 메인도로 아니네? 이런 것 같다. 뭐 쓸 일이 없다고?
성광 쓸 일 별로 없던데 3인칭에선.
아니 은- 은근히 근데 섬광 쓰면 어? 그, 그 변수 만들어진다. 애들이 깜짝 놀란다고.
그것도 있긴 해.
워낙 안 쓰니까 이게
근데 프로들은 진짜 많이 쓰더라 요즘에.
1인칭은 수류탄보다 좋다던데?
나 근데 옛날에 세 개씩 들고 다니긴 했어 무조건 팀에서. 보이는 거 다 챙겼어.
메인도로 온다.
아, 안경 좀 닦아야겠다.
얘 여기 파밍하러 왔는데?
어 이런. 아유 씨.
아 뭐하냐고 유지 형 아까부터 계속 던지네 첫 판부터.
아니 쌈마이 갇혀서 어떡해.
잠깐만 잠깐만 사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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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풀. 개귀엽네.
오야.
어씨 어씨.
야 근데 뜨집 황미 황금 황미가 왜 4번을 왔냐? 근데 뜨 황미 안 끌었어 우리?
지금 하나 더 하나 더 붙었어.
브리핑 좀.
여기 2번에 붙었다. 2번. 뒤에 붙었어 태민아.
굳이 굳이 안 가도 돼요 형.
있어봐.
야 떡배다 이거.
폭 들어 폭 들어줄게.
뭐야?
둘 이상이네 둘 이상이네.
집 아니다 집 안.
지금 올라갔다.
왼쪽 아니야 둘이야? 하나지?
같이 가자 같이 가자.
하나지?
야 떡배다 이거.
있어봐.
둘 이상이네 둘 이상이네.
둘이야 둘 둘. 왼쪽 오른쪽 하나씩 있다. 왼쪽 오른쪽 하나씩. 이쪽에.
컷.
에이씨.
감도 400에 32에요.
아, 핑 보인다.
400에 32.
아, 아, 아.
바람 물어보니까 3일 안에 망할 것 같다는데.
맞아.
왜?
너무 그거야. 나 아까 해봤는데 그, 그 너무 양- 좀 양산형이야 배틀그라운드. 뭐가 특이점이 하나도 없어.
아, 이거 내가 못 쐈다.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.
아 맞을 법 한 대 안 맞냐 왜?
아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예수 스미스 킬!
카베 알론소.
난 스르륵이라 맞춰주, 맞춰주기가 힘들다. 아, 아, 나 양심, 나 이제 양심적으로 이거 못하겠어.
보인다 해우소 능선.
대민아. 나 이제, 아, 못 먹겠다. 양심이 찔려가지고.
아니.
양심이 찔려, 너, 너 써, 너 써, 너 써.
말까?
대민아. 너 써.
오케이.
너 써라.
쓸게요, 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한 10분 하고 끄면 돼요. 자, 그리고 한 번씩 이제 캐시 나오는 거 한 번씩 사주고 또.
핑나무의 기절. 야. 핑나무 뒷능 뒤 바로 뒷단차에 바로 둘 있다. 핑나무 뒷단차.
어둠의 전설이 레알 게임 아닌가?
살리러 갔다 살리러 갔다. 야, 저 핑 있다.
어,
아이디 나.
하나 초계피. 아, 초계피가 아닌가?
기, 기절인데? 기절했는데?
아, 둘기절이야, 둘기절.
야 얘, 얘네 성타치 디스코드 채널에서 하는 애들이 랭팀이다. 바로 닦았다.
존나 패버렸어.
얘네?
병도 끼게 해줬다.
그냥
하나 하나 똑같은 그 단차에 또 있었어. 여기 4번에.
나 이거 봐줘야 돼, 태민아.
랭, 아?
나 죽는다.
랭커인데 너무 쉽게 밟았다.
얘네가 랭커라고?
지금 잡고 있는
나이스.
죽여버렸어.
뜨뜨가 뜨뜨가 잡고 있는 애들이 랭팀.
이거 랭커라고? 얘네들?
아니 태민이 잡은 건 모르겠는데 뜨뜨가 잡은 두 명은 확실해.
근데
어땠어? 유지야, 병도 깨게 해줬다.
역시 뚜떼 형님.
어 보급 줬다 창고에.
아, 근데 진짜 스르륵이랑 진짜 갭 차이 존나 심하다. 스크스랑.
창고에 보급 줬다.
창고에 조- 보급 줬다고? 여기?
봐봐 위에 봐봐.
머리 위 봐봐. 머리 위 봐봐.
Oh, shit! 바로 달려가는 중.
네, 여기 있었다.
Oh, shit. 어그 먹을 사람.
어 나 어그 먹어야지.
네. 오토바이 좀. 여기 오토바이 들어갔다. 나온다.
아, 배율이 높아가지고 안 보이네, 오히려.
여기 오토바이 들어갔다, 핑. 나온다.
배율이 높아가지고 안 보이네.
한 명 하나 더 붙었다?
아 맛있겠다.
2번에 붙었어?
어디 쓰고 있어, 형?
연막 연막 이 방향.
일단 2번 그거 삼투바에 세워진 데 조심.
우리 능선 반대편.
여기에 세웠다고?
내 앞에 사람.
거기 죽었어. 거기 바사야 거기 바사.
세 명 아니야?
다 다 봤어.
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. 태민이 앞에 있어.
내 앞에.
거긴 2번이 아니잖아.
얘 아 여기 내려서 뛰어갔는데?
아, 아.
뛰어간 거 아니야? 태민이 앞에 연막에 있어.
또 있어?
연막나무
아, 저 당황해가지고 달렸다. 끝났어, 끝났어, 가자.
또 날라간다. 아 뜨따 이 라인 여기 웨이핑?
끝에 돌에 있다. 끝에 돌. 끝에 돌에 있어 뜨뜨야. 빙돌. 차 박힌 돌.
오케이.
앞에 단차 붙었을 수도 있다 이거 4번.
우리 빼고 다섯 밖에 안 남았다. 뭐 이렇게 없냐 사람.
하나 지나간다.
아 쟤다.
두 대.
두 대.
바위에 있지?
아니 아니 넘어갔어 왼쪽.
뛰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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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.
아, 맞아?
어 그쪽.
봤어, 봤어, 봤어.
더 더 갔을 거야 아마.
봤어, 봤어.
두 대 때려놓고 이, 이제 엄폐 잡고 힐하겠다.
여기, 여기에도 있다. 3번 애도 있어.
보여, 보여.
반짝 보인다. 네?
왼쪽에 뮤즈 형.
나 살릴 수 있다. 그리고 3번 애들한테 좋은 거, 3번 애들.
내가 살려갈게.
3번 애들한테 좋은 거, 3번 애들.
나 양각 나와, 이거?
3번 애들.
나한테?
음, 그거 쏴줘야 돼. 못 붙게 쏴주기만 하면 돼.
아직 안 붙고 있어.
쏴줘야 된다.
아, 앞에 한 명이 더 있었네.
싸줘야 된다고?
쏴주는 게 나아. 리바 찍게 해야 돼.
아, 리바 찍기.
태민이가 하나 기절 아, 아 기절시키는 거 아니지?
하나 보인다.
기자, 기자 하나도 안 시켰어.
오케이 오케이.
봤나?
아, 내가 누운 거야. 일단 둘 이상이야. 앞에 있고, 그리고 저, 조금 더 있고.
여기 둘이다.
야, 이 내가 내가 알기로 얘네도 얘네도 상타치다.
왼쪽에 하나 뛴다.
얘네 각
왼쪽 하나 벌렸다 태민아 4번.
이거 3대 4야 이거. 3대 4야.
나도, 하- 나도 좀 벌릴게, 그러면. 내가 벌려줄 테니까.
하나 각 존나 넓게 벌린 애 있어.
내가 엄청 그냥 존나, 나 존나 크게 벌릴게, 나도.
나도 벌리고 있다.
태민아 이 밀, 미리 벌린 거 있다 근데.
그때 왼쪽으로 오면서 해야 돼. 너 한참 들어와야 된다. 자기장.
오케이.
우리 포지션 아, 백업 절대 안 돼.
나이스.
눕혀놨어, 거기.
나이스.
끝에 있는 거 눕혀놨어.
얘네 각 졸라 커. 얘네도 성타치 애들 같거든.
하타치로 만들어준다.
그러니까 너무 멀었어.
우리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근데 뜨뜨야 빨리 안 오면 없어 너.
어.
빠, 이 이렇게밖에 못 돌아.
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민능선 타고밖에. 얘네 각 넓어서 아, 못 살렸네.
오케이, 저기.
어, 각 엄청 넓어 얘네.
잠깐만, 형, 형, 파이, 핑. 하나, 둘, 셋.
어 확인 확인.
뜨뜨 나이스.
그죠.
얘가 얘가 왼쪽 날개인가 본데?
어?
뜨뜨야 그 정면 들어가도 돼. 정면 들어가도 돼.
아니 태민아 왼쪽 한번 클리어 갈래?
그
왼쪽 한 칸까지만.
아, 하, 하고 하고 하고.
큰 바위가 죽었거든. 뜨뜨야 큰 바위가 죽었어. 네가 보고 있는 큰 바위 먹어도 돼.
이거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우리 뜨뜨 그 죽인 데 간다.
잠깐만, 나 얼굴.
그 바위 뒤에 나무에 있다. 바위 뒤에 나무.
나무에서 뒤로 핑 핑 두꺼운 나무 두꺼운 나무. 어. 두, 두꺼운 나무 찍으면 잡긴 하겠다. 여기 여기 손가락 나무 손가락 나무 핑 손가락 나무 내 앞에 단차.
어, 어. 하면서 뜨뜨 아 붙고 있어 지금 1번.
더 왼 더 왼쪽으로 오고 있었다.
있어 이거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아니, 뭔가 열심히 하라고 그냥 랭커 프레임 쉬운 거다.
아, 뜨뜨 폼 좋네.
아, 맞아? 아이씨.
뜨뜨 폼 좋네.
아니 근데 아까 그 그 사람은 랭커 맞아.
34점 먹었다. 아, 맞아?
뜨, 어 뜨뜨 아까 두 명 잡았던 애.